나 난리가 나. 안녕하세요, 화사 씨. 짠.
안녕하세요.
네, 우리 하이파이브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인사하기 전에 네, 가운데서 포토타임 먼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네, 최근 고고베베 활동까지 무려 10연속 흥행에 성공한 마마무, 믿듯 맘무라는 수식어에 이어서 마마무가 곧 장르라는 수식어까지 얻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오늘은 또 패션이 네, 블링 블링하죠.
Bling bling, bling bling.
와, 오늘 너무 찰떡입니다. 마마무 분들이랑.
그러게요.
이번엔 오른쪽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무려 10연속 흥행은 진짜 정말 대단한 거 아닌가요?
어마어마한 결과죠.
네.
마마무의 노래가 워낙 좋잖아요.
저도 오늘 듣고 왔거든요.
아, 정말요?
<laughs> 네, 우리 네, 저쪽 네, 사진 한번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우리 인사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마이크 받아주시고요. 네, 많은 팬분들이 보고 계시니까 인사 부탁드릴게요.
둘, 셋, 아세, 마마마마무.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먼저 힙, 핫 키워드에 관한 질문인데요. 얼마 전 솔라 씨가 부모님께 선물한 현금 케이크가 화제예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멤버들에게도 주고 싶은 선물을 하나씩 말해보신다면요?
멤버들에게는 이제 현금보다는 <laughs> 네, 현금보다는
네.
현금으로 주세요.
아, 네.
<laughs> 화사 씨가 현금으로 달라고.
네. 아이고, 현금보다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휘인 씨에게 그 편지를 받았는데
네.
네.
뭔가 되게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멤버들에게 마음이 담긴 편지를
와. 네.
그 안에 현금.
아, 네.
현금으로 주세요.
<laughs> 그 안에 현금으로 달라고.
편지보다 현금을 원하는 화사 씨.
아, 네.
현금을 좋아하는 친구들이라 <laughs>
네.
편지만 있으면 안 돼요.
물질주의자들이어서.
네.
<laughs> 아, 네.
네.
근데 현금으로 그럼 준비가 되는 건가요?
아하, 그러면은 <laughs> 다들 현금 원해요?
네.
네네네.
그러면 다음 생일에는 뭐 선물보다는 현금으로.
아, 생일 때 말고 그냥 평소에.
아,
아,
아, 그냥요?
평소에도.
평소에 용돈.
용돈으로, 맏언니로서.
아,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하트에 관한 질문인데요. 마마무를 설레게 한 드림 콘서트에서 가장 기대되는 무대가 있다면 어떤 무대예요?
일단 오늘 클론 선배님이
네.
아,
이제 출연을 하신다고 들어가지고요.
네.
일단 저희 세대에서는 이제 막 TV로밖에 볼 수 없었던 무대였다 보니까 굉장히 오늘 기대되는 무대.
그쵸.
맞습니다. 기대가 되는데, 네, 마지막 질문이에요.
저희도 기대가 되죠.
힐링 포인트. 오늘 멋지게 공연을 마치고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 뭘까요?
탕후루요.
갑자기 탕후루 왜요?
달달한 게 땡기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요즘 탕후루에 빠져 있어가지고 그 바삭바삭함과 안에 상큼함이 공존하는
하루에 막 10개씩 사 먹고 이래요.
디테일한 설명까지.
네.
네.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평소에 10개씩 드신다고요, 문별 씨?
아, 너무 먹고 싶어서 그냥 모자만 쓰고 이제 10개씩 사러 다니고 있습니다.
진짜요?
우리 탕후루 먹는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탕후루 먹는 포즈. 자, 하나, 둘, 셋.
마이크가 탕후루다.
아, 야, 문별 씨 감사합니다.
아. 네, 마마무 여러분 오늘 멋진 무대 끝내시고 탕후루 꼭 드시러 가시고요.
감사합니다.
방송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하이파이브 하면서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전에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드림 콘서트에 저희 마마무가 이렇게 초대가 돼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또 오늘 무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만무였습니다. 우리 나가시면서 하이파이브 부탁드릴게요.
네, 하이파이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짠! 짠! 어우, 에너지 넘치. 어우, 주먹을 내셨어요.
주먹으로. 네.